바람이 분다. 아, 여기 산청의 옥루지 그냥 가긴 서운하겠지? 자, 여러분 박수 준비하시고 Let's go! 바람이 분다. 길가에 묵지 그냥 가긴 서운하잖아. 나 한 잔 자네 한 잔 권편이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자 내가 못돼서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 헤이! 때로는 기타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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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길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두운 내리고 바람 쳤네. 아자 괜찮아 나영 풀며 헤이! 때로는 기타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 헤이! 때로는 기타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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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쳤네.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헤이! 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산청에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스트롯3의 끼통령 가수 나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엄청 많이 와주셨네요. 한방약초축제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가 산청은 또 처음 와보거든요. 근데 말로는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산청에 저랑 너무너무 친한 천가연 언니라고 미스트롯3에 나왔던 가연 언니가 살고 있어서 저한테 산청 자랑을 엄청 했어요. 정말 너무 좋은 동네라고 자랑을 많이 했는데 또 가연 언니가 또 여기에 저를 보려고 응원을 또 와줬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가연 언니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재밌게 놀다 갈까 하는데 여러분도 준비되셨죠? 준비되셨으면 박수 함성! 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스트롯에서 불렀던 그 남자라는 곡 아세요, 여러분? 네, 그 남자라는 곡을 준비했으니까요. 모르시더라도 박수 많이 쳐주시고 또 뒤에 분들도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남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남자 그 남자 첫눈에 맘에 든 그 남자 오늘 밤 난 너를 찍었어. 뜨거운 미소마저도 다가갈 수 있다면 널 가질 수 있다면 난 너무 행복할 거야. 저기 너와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 그 많은 세월을 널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 오늘 밤 너가 마지막 남자이었으면 나는 좋겠어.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어차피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 그 많은 세월을 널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 오늘 밤 너가 마지막 남자이었으면 나는 좋겠어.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여러분들 뒤에 분들도 같이 즐기고 계신가요? 네, 오늘 나빌레라 팬분들도 굉장히 많이 와서 응원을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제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근데 또 생일에 산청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일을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이렇게 좋은 산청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그냥 박수 치면서 즐길 수 있는 막걸리 한 잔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막걸리 한 잔 아세요? 네, 여러분들 지금 막걸리는 못 마시지만 네, 그래도 제가 막걸리 한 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걸리 한 잔.
헤이! 자, 박수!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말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하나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즐거우시면 박수와 함성! 후! 아장아장 아들 몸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하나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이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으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 하시는 건가요? 자, 소리가 작습니다. 앵콜! 앵콜! 자, 그러면 저도 그냥 가기 아쉽기 때문에 노래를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스트롯에 나온 거를 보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죠? 실제로 보니까 더 잘하죠? 제가 TV로는 살짝 조금 뚱뚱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조금 뚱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실제로 보면 겁나 말랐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실물이 낫죠? 네, 제가 좀 실물이 나은 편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다시 더워졌는데 그래도 더움을 같이 이겨내고 또 즐거운 곡으로 함께 하고 싶습니다. 제가 다음 곡으로는 미스트롯에서 제 신곡 미션 때 보여드렸던 99881234라는 곡이 있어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3일만 아프다 가자라는 뜻의 곡인데요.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수 있으신가요? 있으시죠? 자, 박수와 함성! 자, 다 같이 할 때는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99881234 제가 다 같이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는 꼭 같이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 99881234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88 1 2 3 4 988 1 2 3 4.
9988 1 2 3 4 9988 1 2 3 4 9988 1 2 3 4 9988 1 2 3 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3일만 아프다 가자.
짠! 청춘아 가지 말아라. 빛나는 아침에 왔다가 밤이 되어 떠나가느냐, 달빛 따라 떠나가느냐, 뜨내기 손님이더냐. 헤이! 친구야 잔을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살만 아프다 가자. 짠! 세월아 잡지 말아라. 날 두고 너 먼저 가거라. 마음껏 사랑하다가 마음껏 행복하다가 원 없이 놀다 가려나. 친구야 잔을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살만 아프다 가자. 짠! 다 같이 9988 1234. 헤이!
1 2 3 4
9988 1234. 헤이!
9988 1 2 3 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살만 아프다 가자. 하루 이틀 살만 아프다 가자. 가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 하시는 건가요? 앵콜 또 할까요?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해서 제가 가기 아쉬워서 한 곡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이제 메들리를 준비를 했어요. 정말 마지막 곡이니까 같이 함께 즐겨주시고 앞으로도 저 가수 나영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청에 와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 함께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곡 짠짜라라는 곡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짠짠짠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짠짠짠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
짠짜라짜짜짜 짠짠
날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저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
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짠짠. 자, 다음 곡은 10분 내로. 헤! 10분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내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싶은데요. 돌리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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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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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1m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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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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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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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여러분 감사합니다.